이야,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다니. <laughs> 준호 집에 우풍이 좀 있나 봐. 아, 오랜만에 외출을 하니까 신나는구만. JYP 엔터테인먼트, 내 마음속 또 다른 아버지지.
이 아버지 어떤 느낌이에요?
<laughs> 좀 더 한국적이야. 한국인들이 어디에 반응하는지 안다고. 포인트가 되는 안무들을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Tell Me So What Nobody.
너무 예뻐요. Nobody, nobody but you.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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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준호 집으로 가자. 아, 이제야 오네, 이 집을. 야, think brilliant, act efficient. 오지게 생각하고 지리게 행동해라. <laughs> 아, 여보세요. 똑똑똑. 야, 아, 예.
들어오시죠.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아. 제디치가 준호네 집에 왔다네. 야.
제가 너무 만나 뵙고 싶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작년부터 디데이를 세고 있었어요. 준호 전역. 준호 전역. 그러니까 디데이를 세면서
적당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근황을 조금 봤어요. 제대 기념 팬분들이 모임을 갖고 이제 오빠 술값 내주세요라고 이렇게 했더니 진짜로 그럴까?
아, 예.
미안해요. 저희 4명이라 오빠 못 와요. <laughs> 헐, 진짜 진짜 그런.
보통은 이제 헐 혹은 고마워요 막 약간 이런 반응이었는데 이런 반응을 이제 제가 처음 느끼고
<laughs> 여기 약간 당황스러움이 묻어나.
예.
그럼 방역수칙 잘 지키고 <laughs> 잘 지키고.
아, 내가 2년 동안 많은 게 바뀌어 있구나.
이렇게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이 모습들이 어렸을 때부터 알던 옆집 오빠 같은 느낌으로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예, 어떻게 더 근황 더 있으세요? 예.
이제 컴백 준비하고 있고 이제 곧 뭐 금방
2PM 완전체 볼 수 있는 거예요? 컴눈명 뜻은 알고 계시죠?
눈 감아줄 테니까 뭐 와라
아, 딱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이런 느낌.
저 제디치는 이 K-팝 르네상스를 일으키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실력 있는 아티스트들, 예술가들을 이렇게 찾아뵙고 후원하는 중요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해하셨나요?
막대한 임무를
네, 여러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존재다. 2PM에 정말 많은 명곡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 컴눈명의 시초라고 할 수 있어요.
약간 유튜브에 이렇게 이제 순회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네요.
맞아요. 우리 집 준호. 우리 집 주면 그냥 바로 준호가 나와요. 그만큼 이제 고유명사가 됐다. 호를 우리 집으로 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 조회수 제 상위를 쫙 보면은 DMC 페스티벌 때 15년도 9월 5일, 예, 이거 270만, 예.
대박이다.
예, 열린 음악회 우리 집 준호, 비 오는 날 또 준호를
비가 진짜 미친 듯이 왔어요.
그때 비 맞으실 때 몰랐겠죠?
그때 빨리 집에 가고 싶었어요. 저희 별명이 있었어요, 옛날에 BPM이라고. 무슨 무대 할 때마다 막 비가 내리고 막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우리 집 준호인데 228만. 5년 전 거를 지금 와서 미친 듯이 보고 있다는 거거든요.
참 신기해요.
자, 좀 조목조목 따져보자면요. 까딱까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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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하시더니 갑자기 운전대를 잡는다.
갑자기 드라이빙을 하죠.
우리 우영 씨가 앞에서 열심히 노래하는 동안 뒤에서 아주 잔망을, 예. 네가 나타났어 나에게. 네가 나타났어 나에게. 안 그래 안 그래.
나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요거 이렇게 착착착 하시고 노리신 거예요? 뭐예요?
이거는 이제 토닥토닥 하는 거. 그래, 야, 네 맘 다 알아. 네 맘 다 알아. 약간
마음을 토닥토닥.
계속 무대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는 아래를 보고 카메라를 잘 안 봤어요.
와,
좀 표현을 그냥 조금 더 누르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고,
약간 벌뜬 말뜬 애타는 게 있거든요.
생각해보면 이러면서 막 이렇게 카메라 보고 있으면은 너무 음흉하게
가자고 이렇게 하면은 왜 의미가 이렇게 약간 그런 게 있는데 할래 말래? 어쩔 건데?
올 거면 오고 말 건 말고.
또 결정적일 때는 싹 잡아. 잡는 걸로 모자라서 뭘 하냐? 뭘 하냐? 이렇게 오라고 하는데 누가 안 가?
이 동작도 원래는 없는 건데 그냥 하고 싶었어요.
어머, 어머! 이 박스! 이 박스! 이 박스!
<laughs> 아니 <laughs>
이 박스! 애드립이었어요. 이게 안무가 아니라?
이렇게 하고 등을 지고 있잖아요. 이게 근데 이게 되게 은밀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은밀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와! 이 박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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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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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노림수, 노림수!
아니 아니 아니야.
미쳤어요, 정말 한마디로.
아, 야, 엉덩이가. 아, 야, 엉덩이가. <laughs> 되게 이쁘네요.
왜요, 왜요?
되게 이쁘네요.
<laughs> 아, 본인 엉덩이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십니다.
<laughs> 저 엉덩이에 대해서는 자부심이 좀 있습니다. 네.
근데 자, 가자고 하고 나서 뭘 하는지 아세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이때는 좀 노리셨죠? 좀 말씀해 주세요.
이때 카메라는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걸 하고 이렇게 하니까 안 보다가 까꿍 약간 까꿍 약간 이런 느낌이.
이 박스! 야, 이건 몰랐네. 야, 이거는 우리가 노렸는지 몰랐잖아. 왜 우리 집 준호가 왜 이렇게 난리인지 조금씩 저희가 알고 있는데, 준호야, 내가 너 말 듣고 집 갖다 판 지 5년째다. <laughs> 집 주소 왜 안 알려주냐고. 진짜 속상해. <laughs> 준호 대국민 집들이 대잔치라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집을 넓은 데로 이사를. <laughs>
많은 분들이 또 이준호 책임 못 질 거면 입술 깨물지 마 진짜. 이준호 책임 못 질 거면 입술 깨물지 마 진짜.
아니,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저는 사실 제 모습이 카메라에 많이 비춰지는 거에 대해 생각을 사실 잘 안 했어요. 파트별로 모든 멤버들의 얼굴 잡기가 힘들잖아요. 3분 내에 감독님들이 짜는 또 구상이라는 게 있잖아. 내 파트 때 약간 살짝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
꿈을 믿는지 너는 다시 돌아올 거야. Everyone put your hands up.
솔직히 속상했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모든 무대를 늘 똑같이 그냥 혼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진심을 다해서 자연스럽게 가야 됩니다.
비가 오나 뭐 눈이 오나 아유 열심히 해야지 그냥.
다들 폭스인 줄 알았지만 우직한 소같이 진짜 원앙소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폭스라는 말을 듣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진짜 성공하신 겁니다. 이거는 전략이. 예, 아, 정말 인강도 이렇게 꾸준히 들은 적이 없는. <laughs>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 샀다. 밤새도록 달린다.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 샀다. 밤새도록 달린다. <laughs>
야, 요 반응은 또 처음 보네요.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열광하고 있는데 컴눈명에 좀 적합하다고 보세요?
저 개인적인 생각은 솔직히 다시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까꿍 약간
우리 집으로 이게 시초가 되었지만 2PM의 컴눈명 후보곡들이 엄청 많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하루 종일 네 생각
뿐이야,
네 생각 뿐이야
뿐이야,
<laughs> 야, 이거 총 아니지?
뿐이야, 뿐이야.
화나신 거 아니지?
<laughs> 아니야.
<laughs> 돈을 안 갚은 거 아니지? 자꾸 생각나는 거야.
아, 사채업자 같아요?
돈 갚아 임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죠?
저 준호 씨 따라한 건데.
아하, 맞네.
네 생각
두 손 스킬을 쓰셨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서 요거까지.
재밌다 오늘.
의자 퍼포먼스가 굉장히 또 강렬했잖아요. 난리가 났었어요 그때.
저는 되게 편했어요. 멤버들은 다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바지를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아이고야. 저희도 하면서 이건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럼 약간 주머니 옆을 잡아보자 해서 이렇게.
아, 이게 순화된 거군요. 아, 예의 있네. 젠틀한 춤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는 평소에 이런 좀 습관이 있으시길래 약간 그냥 습관적으로 나온 건 줄 알았거든요.
아,
이렇게 여기를 꼭 잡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근데 진짜 제가 저런 기억이 1도 없거든요.
이게 불안한 마음이 있으신가 봐요. 안 잡으면.
야, 옛날에 있잖아요. 어머니 엄마 손 이렇게 잡고 가는 거. 약간 이런 마음인가 봐. 저 애기 때 맨날 예, 엄마가 이거 맨날 해줬어요.
아, 귀여워. 요거 안 해주면은 제가 막 삐졌었어요. 그래서
아, 그때 어릴 때 습관이 좀 있나 보네. 너무 귀엽다.
강서구 살 때.
So cute, baby 준호. 이것도 약간 살짝쿵 어떻게 뭐 가능한 건지.
아니, 저는 뭐 불가능한 거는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와, 야.
만약에 뭐 원하시면 저는 다 하고 싶다.
다음 또 컴눈명 후보가 있는데요.
Baby, I'm your
I'm your man.
man.
<laughs> 아.
네 남자다. 내가 네 남자다.
단계별로 좀 보자면요. 굉장히 목 끝까지 넥타이 타이를 정갈하게 정갈하게 입고 시작을 하다가 중간에 넥타이를 풀어 헤칩니다. 갑자기 아 하다가 마지막에는 야! 야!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걸 볼 때 궁금한 게 미리 약간 이렇게 느슨하게 묶고 가시는 거예요, 여기를? 단추를?
요거는 그게 있어요. 장치가. 요건 똑딱이.
난 장치라고 하셔서 순간 뭐 리모컨으로 혹시 하는 건가? <laughs>
아, 무대 밖에서 딱 따다닥!
네, 무대 밖에서 블루투스.
아, 따다닥! 아, 똑딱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 컴눈명 이제 K-팝 재벌가 자제분들과 얘기를 나눴던 게 있는데 콘서트에서 글쎄 벨트를 풀었다는 믿을 수 없는 많은 추측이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벨트를 풀었다고? 이렇게 뒤돌아서 이렇게 풀고 차 이렇게 멋있게 나간 건가?
뒤를 돌으셨을까? 근데 이게 뒤돌아도 사실 이게 좀 웃긴 게 이게.
너무 숭해. 정말 누구보다 당당하게 그냥 이 앞에서 <laughs> 그냥 이렇게 빼시더라고요. 빼시더라고요. 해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인지.
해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작정하고 뽑은 게 맞고요.
네.
이게 우리가 무대가 앞뒤로 콘서트는 이어지다 보니까 넥타이가 없는 무대여서 넥타이가 없는데 뭘 해야 되냐.
아, 그쵸.
벨트 풀어 그냥. 괜찮나? 그래서 한번 해보자. 아니, 퍼포먼스인데. 우리가 연습실에서 할 때는 땀범벅에 막 추리닝 입고 하면은 이런 분위기까지는 아니어서 이런 느낌 몰랐죠. 주섬주섬 하는데 저희는 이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빨리 풀려야 되는데 밖에 생각 없어요.
그때 그러니까 반응이 다들 처음에는 좀 두 눈을 좀 의심을 하시다가 상황을 이제 재빠르게 캐치를 하시고 벨트 풀었어!
옆에 있던 언니가 벨트 풀었어, 벨트.
벨트 풀었어! 팬들이 이렇게, 예, 그래서 거기서부터 와! 이제 소리가 나간 거죠.
요게 또 그런 반응이었구나.
예. 아. 이를 보시면 준호 씨는 약간 좀 유교 보이적 모먼트가 좀 있으신데
제 예의 발라요, 제가.
그래도 한 명쯤은 조금 어느 정도 선을 지켜주자.
한 명 택연 씨랑 우영 씨는
택연이 형이 참 가슴이 넓은 남자예요. 늘 우리가 이제 이런 무대가 있을 때 택연이 형은 정말 멋있게 불살라요. 우리가 찢지 말자고 한 무대도 찢어요. 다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여기 꼭 여기 아래 지금 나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무대 끝나면서 찢지 말라고, 찢지 말랬지.
하지 말랬지.
근데 자기도 모르게 찢었다고. 그러니까 열중을 하는 거야 우리가.
아, 마음이 태평양 같은 남자.
가슴이 넓은 남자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마음이 넓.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집은 컵누들 우동 맛이고 하니뿐은 안성탕면, I'm your man 신라면, 콘서트 직캠은 핵 불닭 볶음면.
점점 세지네.
<laughs> 그래서 점점 세진다 이게.
맛있는 무대 준비하겠습니다. 찢어요.
자, 다음 곡 바로 넘어가 볼까요? 컴눈명 후보곡입니다. 올 거야. 그래서 널 보내는 거야. 알아.
오, 아, 다 알아. 진짜 다 알아. 너무 좋아.
I'll be back 제목부터 나는 다시 돌아온다는 컴눈명 곡인데요.
시도를 많이 했던 무대였죠. 저희 실제 금과 은을 막 여기다 붙이고 그랬었어요.
이게 진짜 실제 은금이었다고요?
식용금 있잖아요. 저희 그걸 발랐어요. 저희가 이만큼 진심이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슬픈 노래에 셔플 댄스를 춘 것도
슬픈 노래인데 갑자기 <laughs> 파리락 anthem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추는 거예요? 어떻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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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는 건데, 그쵸? 볼레로 입고 I'll be back을 춤춘 게 있어요.
네.
저희 여태까지 그걸로 놀리거든요. 그때 사이보그 버전으로 우리가, 근데 우리 막 이런 진짜 미래 우주에서 쓸 것 같은 미래 버전 선글라스를 끼고 찬성이 볼레로 입고 막 가슴팍 이렇게 막 나와갖고 막 이렇게 막 하는데 막 돌고 가요. 저희가 그걸 찍어갖고 보내면 지금도 웃어요. 그 와중에 저는 노출을 안 했어요.
아, 역시
남사스럽다 야. 그래서
남사스럽다.
그때 끝나고 반응이 기억나요. 우리 앞에 계셨던 그 남성 팬분들께서 와, 와, 약간 그게 저희한테만 들렸어요. 방송에서는 안 들렸는데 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러기 쉽지 않은데.
그때 무대 끝나고 돌아가는 차 안에서 두고두고 막 얘기했었어요.
예. JYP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거는 또 Again and Again.
JYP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는 제 진영이 형한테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도 새해만 되면 그 짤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분은 멀리 내다보시는 거예요.
저희는 진짜 참 색다른 아이돌 그룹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 데뷔부터. 찬성이 막 농민 봉기머리 막
맞아요.
입에 가시가 붙였어. 입에 가시가 붙였어.
맞아요. 그 농민 봉기머리 아직도 기억나요.
택연이 형 여기 막 이렇게 쓰고 있고 신문지를 덮어 쓰고 있어요.
근데 그게 되게 다 기억에 남아요.
It's time.
Acrobatic이라는 단어 자체도 2PM 때문에 알게 됐고
Acrobatic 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막 복대 차면서 막 acrobatic 돌고 막 그랬던 게 퍼포먼스를 뭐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정말 이거 하다가 한번 의식 잃은 적도 있으시다면서요. 머리를 떨어져가지고.
그게 머리로 떨어져서 한 10분 정도를 잃었는데 그러고 계속 몇 번 더 돌았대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이제 좀 크게 다쳤었는데 그때 이제 그 동작을 아예 못 하게 됐고 저는 이제 acrobatic에서 이제 제외가 됐죠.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이게 진짜로 목숨 걸고 한 퍼포먼스예요. 예, 그만큼 진심이었다.
저희 진짜 목숨 걸고 했습니다.
정말 어떤 곡으로 컴백할지는 정해야 되잖아요.
정하고 가자.
준호 씨는 개인적으로 어떤 곡?
저는 뭐 아무래도 우리 집
아, 역시.
그냥 저희가 잘 표현할 수 있는 그 무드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제디치님은
제디칩 저는 솔직히 하니뿐이에요.
두 곡 엮어서 뭐 할 수도 있어요. 회사 뭐 멤버들 다 신경 안 쓴 저만의 마음은 보여줄 기회를 준다는데 뭘 마다하겠어요.
오, 이 노래로 컴백해주세요. <laughs> 사실 또 아까도 말씀을 하셨듯이 멤버분들 의견도 굉장히 또 중요하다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감히 좀 간청을 드리는 부분이 있다면 제디치의 간절한 소원, 2PM 완전체와 이 컴눈명에 대해서 논의가 가능할지.
저는 언제든
책임지고 이야, 2PM이 그렇다면 컴눈명에 참여를 하게 된다면 어떤 곡으로 다시 보고 싶으신지 의견을 타진해 주시면 저 제디치와 우리 준호 씨 그리고 2PM이 다 같이 모여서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다다음 주 2PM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멜로드에 지금 가시면요, 우리 2PM의 하니뿐 우리 집 다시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자, 다다음 주에 2PM 완전체와 다시 만나겠습니다.
야,
예, JYP 우리 집 다시 와주세요.
잘 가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애프터스쿨입니다.
안녕하세요. 애프터스쿨입니다.
아, 어떡해!
It's a miracle. 인사부터 시작해야지.
오늘 밤, 매일 밤, 자꾸만 네 생각만 나네. 그대가 디바, 디바, 그래서 디바!
대박, 대박, 대박! 오! 대박! 진짜로 저분이세요?